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쉬운 남자입니다.
똘똘입니다.
2월달 계획 회의를 지금 사장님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렇죠. 매달 말일마다 저희가 행사를 하는데 다 같이 일단 전 직원 회식.
네. 그치. 전 직원 회식하고 뭐 야구장을 간다던가 어디 가까운 데 놀러 간다던가 볼링을 친다던가 이런 걸 하는데 조금 아쉽지만 이번 달은 안 하는 걸로 결론을 내렸어요.
네. 네. 볼링을 친다든가. 네. 음. 음. 아, 그쵸.
네.
어쩔 수 없어요, 근데.
네. 명절이 낀 와중에서도 저희가 목표 매출을 달성을 했어요.
네. 네.
네. 진짜 <laughs> 어렵게 어렵게 나는 매출 달성 못할 줄 알았는데 공로상이 김은미 실장님이네.
네. 네. 저도 김은미 실장님 뽑았어요.
김은미 실장님이 거의 상을 매달 휩쓰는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열심히 하시는 만큼 다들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열정상은 열정상이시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모르고 있었어?
네, 저 못 봤어요.
네.
아,
열정상 이렇게 열정상이 있습니다.
네.
박종화 과장님이랑 정태환 과장님이 열정상을 타셨네. 친절상 최윤숙.
누구죠? 맞아요.
강제 사무직인데도 필드에서 잘하죠.
네.
네. 사무직이 좀 아까울 수도 있어요. 고광영. 우리 신입사원.
저도 뽑았어요.
네. 네. 뽑았어요?
네, 고광영.
네. 친절해요?
네.
네, 광영씨 축하드립니다.
<coughs> 상담하시는 거 봤는데 친절하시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이제 수습기간 끝나셨죠?
네.
저희는 이제 신입사원 오면 수습기간이 있거든요.
그렇죠.
저희가 이 세 가지 상 점수랑 그리고 매출상 그리고 광고상, 광고를 이제 많이 열심히 올리신 분들 그리고 기타 이제 점수를 포함해서 이제 100점 만점에 최고 득점을 한 사람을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MVP 상을 줘요.
네. 네. 음. 음. 그렇죠.
네. 그래서 이번 달 MVP가 이제 팀장님들 중에서 한 분일 것 같은데, 네, 좀 궁금하네요.
음. 음.
누가 됐을지.
네.
네. 강력한 이제 후보는 있지만 이번 달 2월에 유튜브 일정을 보면은 지토끼님이 이제 교육방송을 이번 달에 하시더라고요.
음. 네. 네. 네, 첫째 주는 집도끼님의 교육방송.
네. 네. 주제가 뭐예요?
2020년 올해의 인테리어 그리고 좀 트렌드 그런 것들을 읽어주는 방송을 할 거예요. 근데 사실 인테리어는 저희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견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방송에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, 아, 어디 갔더니 이런 인테리어 이쁘더라 하면 저희가 또 바로 그 자리에서 검색하면 되잖아요. 좀 많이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 방송이 이지성의 에이트.
네, 되게 기대되는 작품이죠.
나 이번 달은 책을 너무 빨리 읽었어. 명절에 책만 읽은 거야.
네. 재밌으셔가지고 다 읽고 오셔서 저한테 또 많이 설명해 주셨잖아요.
네, 네, 네. 그래서 난 인공지능이 주제인데, 그래가지고 인공지능 기사랑 막 영상들을 이제 찾아봤어요.
네. 네. 네.
그때 유튜브에 온통 인공지능만 떠.
아, 그쵸. 알고리즘 때문에.
<laughs> 알고리즘 때문에.
네.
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하냐면 내가 벌써 인공지능한테 삶의 일부분을 지배받고 있구나.
그렇죠.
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그래서 이때 방송은 저희가 그만큼 재미있는 자료들로 좀 채우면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그쵸. 자료로 채울 거고.
네, 사진과 영상 이런 것들로.
예, 예. 그리고 이제 요걸 읽고 나서 우리도 또 이제 실천사항 하나 또 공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는 세 번째 주 집도사의 사건 사고.
네. 네. 집도사의 부동산 사건 사고.
예. 제일 재밌는 시간이죠.
네. 굉장히 인기 있는 프로예요, 지금 이게.
예, 예. 집도사님이 아주 열심히 준비하시더라고.
네. 네.
그 다음에가 이제 온라인 상담소.
네. 넷째 주마다 온라인 상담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좀 방송에 참여하시는 룰이 좀 많이 증가했어요.
네.
그래서 많이들 참여해 주셔서 저희도 더 힘이 나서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.
네. 요즘에는 그 온라인 상담소 때 질문에 답변해주기가 너무 바빠.
네. 맞아요. 질문이 더 빨리 올라와요. 나중에 이제 거를 것 같아요.
질문이 더 빨리 와.
<laughs>
그리고 <laughs> 우리가 이제 과한 욕심 때문에 그 질문 하나 받으면 엄청 또 뽑아내잖아요.
네. 그렇죠. 많이 풀어드리다 보니까.
예, 예.
네.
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그 사회자님께서 이제 잘해주셔서, 예, 제가 좀 수다가.
네.
<laughs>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 일정 중에 저희가 이제 360도 그 영상 게시판 하나 만들었어요.
네.
그래서 아직 영상들이 있진 않은데 저희가 이제 이번 달부터 360도 영상, 그래서 원룸, 그 전원주택, 토지 등을 이제 360도로 찍어드릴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 답사 갔을 때 흘러가는 영상은 단점이 뭐냐면 이제 설명을 해주면서 흘러가는 영상은 놓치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곳을 더 자세히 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360도 영상의 장점은 <coughs> 그걸 집중해서 내가 보고 싶은 데만 계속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가 드론 영상이 인기가 좋아요.
네.
박종화 과장님의 드론 영상이 좋은데, 그래서 이제 역사 주변이나 우리가 학교 주변 이렇게 다 찍어드렸거든요.
꾸준하게. 네. 네.
근데 이제 이번 달 주제는 상권이에요.
그렇죠. 네.
이방사.